자, 얘들아. 얘들아.
네.
생각하는 게
공부해요, 쌤.
윤진아.
선생님 뛰어난데.
선생님, 저 지금 좀 약간 우울해서 눈물이 여기까지 찼는데 지금 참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약간 건드려 울 것 같아요.
나도 그래. 어, 나도 그래요. 자, 얘들아, 일이 아닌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요 등식이 성립한대. 얘들아, 내가 이거 이 문제 보지 말고 봐봐. 아이씨. 로그에 로그에 왜?
시발? 시발이라고요?
아이씨라고 그랬어요.
근데 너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어? 로그의 에이비분의 일을 내가 이렇게 적었어. 아, 로그의 A, A의 B 분의 일을 로그의 B의 A로 적었어요. 이거 화나?
네.
이상해?
알아요. 근데 그렇게 적으면은 그냥 역수치인데요, 완전? 그냥 역수다. 아, 그래?
마이너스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이거 이상해?
아니요. 안 이상하대요.
그럼 내가 또 한 번 이걸 적었습니다. 로그의 A의 B는 봐봐.
로그 A, 로그 B.
로그 A분의 로그 B라고 적었어. 이것도 화나냐?
아니야, 맞아요.
이거 다 가르쳤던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화나지. 알아요?
그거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맞아?
저기 나오죠?
채민아, 이거 맞죠?
네.
얘도 맞죠? 맞아요? 왜? 내가 얘랑 얘가 역수 관계라고 얘기를 했었거든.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네, 돼요, 돼요.
좋아. 어. 내가 얘가 얘가 됐으면 얘가 어떻게 보이면 돼요? 로그에 맞아요.
로그 B의 팔십일?
이렇게 읽히면 돼요. 됩니까? 그 뒤에 놈은 이거 마이너스니? 로그에 B의 삼으로 읽히면 돼요. 얘는 플러스에 로그에 B의 이십칠로 읽히면 됩니다. 됐죠?
네.
그럼 이 오른쪽은 오른쪽 놈은 야 이건 삼이 앞에 붙어 있으니까 삼은 놔둔 상태로 저 놈만 로그에 B의 A라고 읽히면 됩니다. 돼요? 여기까지 됐죠? 종이 됐어요? 응? 종이 이번에 로그 들어가니?
사원이 앞에 붙어요.
저 주소로 완전.
알았어. 어, 너 다른 문제 풀겠어 그러면. 어. 자, 봐봐. 그럼 얘들아 팔십일, 야 로그를 지금 빼고 더하고 있죠?
네.
그럼 얘가 로그에 어떻게 돼?
나누고 곱해요.
어, 나누고 팔에서 삼 나누고 이십칠 곱하래. 팔십일에서. 그럼 팔십일이 곱하기 삼에, 아니 미쳤어. 곱하기 이십칠 여기다 나누, 글씨가 바꿨냐? 요렇게 식이 적히죠?
네.
그럼 이거 계산하면, 야, 굳이 계산하지 말고 얘는 삼의 사 승이고요. 얘는 삼의 삼 승이죠? 그럼 이거 삼으로 나누면 이거 이만큼이 삼의 육 승이 되겠죠?
네.
돼요? 삼의 육 승이 되는데, 야 그러면 이거 지우고, 지울 필요는 없겠지. 로그 B의 삼의 육 승이 얘랜다. 그러면 이거 삼을 일로 올립시다.
네.
그럼 A의 삼 승이 삼의 육 승이다라는 뜻이잖아.
네.
그러면 A는 뭐여야 되지?
잠시만요.
A가 육이어야 되나? 그거 아니잖아요.
얘가 같으려면 얘가 같아야 되잖아, 지금 식, 식상으로.
구?
구예요. 그쵸? 왜?
삼의 제곱.
왜 구인데? A가 삼의 제곱이어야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나오니까.
구.
됩니까? 또는 얘를 변형을 해서 삼의 육승은 삼의 제곱을 통째로 삼승한 거니까. 어, 얘가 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A 값은 구예요. 그럼 사 번이야?
네.